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적정한 섭취 비율. 삼 대 영양소로 불리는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은 우리 몸에 기본적인 열량을 내는 영양소이며 단백질과 지방은 신체 조직을 구성하는 역할도 담당합니다. 이들 영양소는 서로 간의 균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총 열량에서 차지하는 바람직한 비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한 이유. 성인의 경우 탄수화물은 일일 에너지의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 일일 에너지 중 탄수화물의 섭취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를 고탄수화물 식사라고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탄수화물 식사는 지방의 섭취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음에도 불구하고 대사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적절한 섭취 비율 범위 내에서 식사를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방 또한 섭취 비율이 중요한데 성인의 경우 일일 에너지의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은 총 지방 섭취량보다 조성이 중요합니다. 지방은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눌 수 있는데, 포화지방산 섭취를 위한 급원식품은 육류, 달걀, 우유 및 유제품 등이 있고, 불포화지방산 섭취를 위한 급원식품은 어류, 견과류, 식용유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포화지방산 섭취가 높을수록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준을 상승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포화지방산은 일일 에너지의 칠 퍼센트 이내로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바람직한 삼 대 영양소 섭취 비율. 바람직한 삼 대 영양소의 섭취 비율은 탄수화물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 단백질 십오 퍼센트, 지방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삼 대 영양소 섭취 비율을 비교해보면 한국은 탄수화물 섭취 비율이 육십팔 퍼센트인 반면 미국은 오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지방의 섭취 비율은 한국이 십팔 퍼센트인데 비해 미국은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한국 식사는 탄수화물인 밥을 중심으로 다양한 채소와 동물성 식품을 활용한 부식의 형태로 구성되기 때문에 서구에 비해 탄수화물 섭취 비율이 높고 지방의 섭취 비율이 낮아 바람직한 삼 대 영양소 섭취 비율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전형적인 한국 식사에서 부식의 비율이 극히 적어 탄수화물의 비율만 높아지거나 최근 유행하는 극단적인 고지방 식이는 장기적으로 대사질환의 위험도를 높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식사란 어느 한 가지 유형이 있거나 특별한 식품이 들어가는 식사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바람직한 삼 대 영양소의 섭취 비율 내에서 본인에 맞게 식사를 구성하시기 바랍니다.